여러분, 제가 또 어디로 가냐면요. 하, 여름방학에도 단실 갑니다. 촬영을 위해서 힘들지만 뭐 어쩌겠습니까? 해야죠. 아, 갑시다. 오늘은 단실 가서 맛있는 것좀 먹을까 생각 중입니다. 내가 먼저 온것 같은데요? 그러면은 저는 누군가가 올 때까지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. 응. 애들이 언제 올까요? 저 배고파서 빨리 밥을 먹고 싶은데. 언니 이거 어떻게 있냐? 나는 어깨볼 좋아해. <laughs> <laughs> 내가 브이로그 찍고 있었어. 미적인데? 우리 오늘 뭐 하기로 했지? 밥 먹고 공포 영화 봐야지. 아 그렇지 여름이잖아. 그렇지 그렇지. 공포 영화 좋아하세요? 나 좋아지. 하 진짜? 좋아지? 좋아지. 요 약간 표정이 약간. 좋 좋아 하지 공포 영화 좋아하세요? <laughs> 저요? 사실 아니에요? 좋아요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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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보는데 굳이 찾아보지는 안 된다. 좋아하세요? 음... <laughs> 난 찾아봐. 아, 진짜? <laughs> 제 무서웠던 난... 영화. 제 무서웠던 장산범? 장산범. 아, 아 그거 나도 알아. 그거 진짜 무서웠어. 아나 약간 귀신 나오는 것보다 사람... 진짜 사람 약간 이런 아 게무서 아 맞아 맞아. 그래서 장산범? <laughs> 이제 무서워. 근데 난좀 찾아봐. <웃음> <웃음> 무서워. <웃음> 무서워는 하는데 <laughs> 어. 찾아보는 걸 즐겨. <laughs> 나도 그렇긴 해. 관장태가. 마들어다 약간 급파미네 즐겨. 우리뭐 시킬까 우리? 그래 일단 시키자. 메뉴를 정해봅시다요. 저는 일단 마라샹궈는 꼭 먹어야 된다 생각합니다. 마라샹궈는 맛있겠다. 그렇죠. 그래서 제가 미리 다 모았습니다. 그냥 아니면 피자를 하나 시켜면 되지. 아니면 그냥 마라샹궈 주면서 꼬버로까지 시키면 안 돼? 아그 정도가. 그러면 꼬버로까지 시키고 플러스 피자까지. 아니. 하나 둘셋 이야~~~ 따라라따 따라라자 넣읍시다 자 일단 제가 골라왔어요 심야게남회자 저희가 이제 심야게남회를 틀어보겠습니다 오 아, 너무 진짜 무서워 이제 진짜 무서다나 근데 먹기만 할거야 미안해 오오오 한 판을 받아보는 대문에는 1층차리

왜전났나는 데? 내가 네뭘그한다고 아니야. 나 만나. 나. 자꾸 지희 씨도 이제 나편 역에서 잘못 살았다고. 그렇게 봤어. 머리. 좀리가좀올대지 아주 혼이 잘고아또 자기 들어. 이게 돌렸다고. 사했냐 오래ій지나 다그 다음에 후 카레 Alcohol p a n e d 음 이상시 음료 단 t 아, 아, 요어떻게 빨리 <웃음> 아니, <웃음> 아니, 무서워, <진짜. 웃음> 야 아니, 무이 <너> 여기 <laughs> <laughs> 아, <근데> 왜 이렇게... <laughs> 우리 오늘 그거 했잖아 그 뭐지? 아 내일. 제일 많이 놀란 사람 박 사기? 아 맞다 확인을 했잖아 맞아 아아한 안... 명씩, 명씩 정해볼까? 아 진짜 내가 보니까 한솔이가 진짜 소리를 너무 지르나 귀가 <웃음> 좀 귀가 안 들려가지고 나 엄청 떨려 아던데 아, 말은, 말은 너무 말아 한국 사람 한국 사 무슨 한국 사람 하는 거야? 한국 사 오늘 안 왔잖아 응? 한국 사람 서진이가 들은 한국 한국 사가 왔었다고? 람은 한국 사람은 한국 사람나 한국 사람은 한국 사람은 한국 사람 한국 사사 한국 이한